장기연애 커플의 첫 번째 특징, 데이트 코스가 없다. 이제는 거의 대한민국에서 안 가본 곳이 없거니와 어느 정도 자주 가는 맛집과 코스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날 문득 가고 싶은 곳이 데이트 코스가 된다.
뭐 오뎅 시켰다고?
모듬.
모듬? 우리 오늘 밥 먹고 뭐 하냐?
애버랜드 가는 건 어때?
에버랜드? 지금 갑자기? 그래서 뭐 멀 텐데?
차 타고 가면 되잖아.
포장?
이거 포장으로 바꿔달라고 하고.
포장으로 바꿔달라고.
어때? 어떠냐고.
좋긴 한데 아침밥 먹으러 내려왔다가 갑자기 에버랜드.
아니면 집에 가.
와, 저기 도대체 어떻게 붙이고 간 거야?
그러게, 어떻게 붙였냐?
근데 저 점프력이 좋아도 어떻게 붙이냐고.
아니 이거를 끌고 와서 저 위에서 거 점프야. 야, 지혜야.
두 번째, 꼭 둘이 아니더라도 데이트가 가능하다. 보통 이런 경우 다른 커플들과 더블 데이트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린 홀수로 부르기도 한다. 친구 또한 그런 만남에 익숙해서 자기가 둘 사이에 낀다는 미안함 따윈 없다.
그대로 준비해.
우리 인생네컷 하나 찍고 갈래?
그래. 갑자기 인생 사진 찍는다고? <laughs> 인생 사진이래. 인생 네컷.
오늘 계획된 게 하나도 없어. 그냥 지금 다 즉흥이야.
진짜 너네 나도 P지만은 너 J 아니냐? 뒤에?
나 피야.
P? 여기 다 P야?
짠. 자, 가보자.
Let's go let's go.
에버랜드. 근데 진짜 용인 에버랜드.
응, 내 뒤로 빼줘. 자기야, 랑 조만간 밥 한번 먹자.
지혜도 같이 볼래?
아, 너도 볼 수 있어?
아니?
지혜가 싫어하네요.
아니 싫어하는 게 아니라.
아, 어쨌든 아는 애야?
그치.
세 번째, 오랜 기간 서로가 서로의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 네 친구가 곧 내 친구고 내 친구가 네 친구다. 우리 <laughs> 네 친구가 내 친구, 내 친구가 네 친구네.
지혜야, 빵 이거 하나 먹어봐.
빵?
야채 모닝빵이야?
어.
그치. 아.
햄버거 냄새가 나.
네, 찾아봤는데 지금 그 여름 축제 기간이래.
물 뿌리는데? 아니, 물 뿌리는 거 싫은데?
왜?
옷 젖어.
금방 말라, 날씨가.
아,
오늘 왜 넌 드레스 코드 안 맞췄어? 나시에 반바지가 드레스 코드 아니었어?
내 나시를 어떻게 입어?
너 나시 입잖아 여름에.
어깨가 좁아서 안 돼. 아니, 나 최대한 어려 보이게 입었는데, 지금? 고등학교
아, 에버랜드 가는지 모르고 그냥 나와 입었는데 얻어 걸린 거잖아. <laughs>
아, 에버랜드 노래 하나만 틀어줄래? 주문할게 외워볼까요? 어우, 입장하자마자 불쾌지수 max야. 환장의 나라인데, 환장의 나라?
네 번째, 7년 동안 혼나면서 배운 사진 노하우로 다리가 길어 보이게 잘 찍는다. 롱다리 부문에서는 조선이 김중만 사진 작가님들과 비벼볼 만하다.
하나, 둘, 셋.
잘 찍었어?
잘 찍은 것 같은데? 느낌이 길게 나왔는데? 어, 씨.
아, 그리고 이거는 당시에는 몰랐는데 자리에 앉을 때 그냥 순서대로 앉는다. 친구 또한 우리 둘 사이에 자기가 껴서 앉아있다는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다.
우리 저것 좀 하자. 저거 하자, 선풍기.
어디가?
저 선풍기 하고 있자. 알아서 오겠지.
다섯 번째, 같이 발을 맞춰 걷기보단 각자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어디가? 저 혼자 어디서 저렇게 안 와. 빨리 와!
그리고 빨리 안 오면 놓고 간다.
빨리빨리 다닙시다. 예! 빨리 오렴! 더우니까. <laughs> 와씨, 무서웠나봐. 와씨. 소리 엄청 질러놓고 재미없어.
엄청 잘 즐겨놓고 재미없어.
재미없어. 이거 꽤 올라가네? <laughs> 아이씨, 시시하다.
어호라!
이거 뒤로 간다. 야, 이거 뒤로 떨어지나 본데?
어.
아, 야, 아, 씨. 아, 이거.
근데 어떻게 애가 중력을 이건 지린 게 아니라 그냥 쌌는데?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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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아, 진짜 하지마! 하지 말라고!
여섯 번째, 장난칠 때 하지 말라고 해봤자 어차피 끝까지 한다.
하지 말라 했다. 하지 말라고 했다! 잘 가. 이제 화해하자.
그리고 마지막에는 쿨하게 화해한다.
아무도 이기지 못한 싸움이야.
완전 싹 젖었지?
나야말로 지금 싹 젖었어, 자기야. 자기 뒤에 안 자기 날 보고 지금 그런 말이 나와.
나야말로 싹. 나 지금 아예 안에 다 젖었거든요? 아이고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빠.
예.
빠. 야, 너 당첨.
괜찮겠어? 괜찮겠어? 흑기사?
그래.
싫어. <laughs>
뭐 하시는 거죠?
안 돼, 안 돼.
뭐 하시는 거죠? 뭐 하시는 거죠?
안 되지.
절대 안 되죠? 어림도 없죠?
예. 아, 야. 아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 젖었다고. 전투 사파리야, 뭐야. 안 돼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말라고. 야!
지렸다, 지렸어.
아니, 왜 벌써 힘드냐고.
응. 우리 지금 들어온 지 4시간밖에 안 됐어.
날이 더우니까. 나 완전 방전.
나 아직 배터리 80% 남아있는데.
둘이 놀다 와.
일곱 번째, 이리저리 둘러대며 눈치 보지 않고 힘들면 그냥 힘들다고 솔직하게 말한다.
우동이나 먹고 이제 좀 쉬자.
아, 초칠래?
벌써? 아직 6시도 안 됐어.
알겠어, 알겠어.
우동이나 먹고 좀 쉬자.
아, 힘든데.
여덟 번째, 놀이공원 데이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건 놀이기구도 퍼레이드도 아닌 이 우동 한 그릇이다.
이것 때문에 여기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만큼
진짜? 진짜 우동 맛집입니다, 애버랜드.
사누끼 왕야채 튀김우동.
왜 일부러 밀어, 내 머리를?
일부러 한 거 아니야. 그냥 먹을 타이밍이었어.
어때, 기분이? 기분이 어때? 좋아? 기분 좋아?
애버랜드 우동 맛집이야. 좀 더 먹어, 자기야.
어딜 이기려고 나를.
아, 왜 이렇게 머리가 왜 이렇게 딱딱하고 <laughs> 아파? 아니 진짜 왜 딱딱하고 아파?
메두사야, 메두사.
아, 에바지. 중학생이 생긴 것 같은데.
맞아, 맞아. 그리고 여기는 뭐 놀이나 이런 게 재밌고
네, 다 야외니까.
여기까지 오면은 캐리비안 베이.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
뭐야? 다 먹었어? 난 안 주고.
부스러기 좀 남았어.
아홉 번째, 장난이 조금 심하기도 했지만 사실은 누구보다도 서로를 많이 생각한다.
아, 편하다. 아, 편해.
열 번째, 이제 진심으로 힘들어서 집에 가고 싶은데 신발 바꿔줬으니까 안 된단다.
I can't let you go, baby. I just wanna tell you that. No, no, no.